자, 삼십일 강 일 번 문제. It is evident. 명백하다. That.
라는 것은
그렇죠. Self-esteem.
자존심이라는 것이요.
하, 어, 자존 has 어, 갖는다는 것은 명백하다.
갖는다는
A significant effect.
충분한 효과를
중대한 또는 중요한 효과를 on health.
건강에.
건강에 대해서 both directly and indirectly.
응?
직간접적으로 <laughs> 직접적으로 그리고 간접적으로 둘 다 직간접적으로 건강에 대해서 뭐야, 중요한 어, 중대한 효과를 갖는다라는 것은 명백하다. 오케이? 야, 이렇게 해석 안 돼. 해석하지 마. 아예. 그게 더 편해. For instance, 예를 들어 self-esteem, 자존심은 is typically considered
예를 자존심은 일반적으로 여겨진다.
어, 여겨진다, 생각된다, 전형적으로 생각된다. A key feature,
중요한
예, 주요한 특징. 그 다음에 consider 다음에 난 명사, 형용사, 동사 뭐 다 뭐뭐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야? 중요한 뭐야?
특징이라고 여겨진다.
특징이라고 생각된다. 전형적으로 of mental health,
정신건강.
정신건강에. And therefore
그, 그러므로
어, 그러, 어, 그럼으로써 뭐야? Worth pursue, pursuing.
최 선택이 아닌 것 같아. 최 가치가
그러니까 추구할 가치가 어, 있다.
있다.
오케이? In its own right. 이게 right가 권리인데 in 어 맞아, 그 자체로란 뜻이야.
자체만으로
In one's own right 하면은 그 자체로 이 소리야.
그 자체로
자체로 뭐야? 추구할 가치가 있다.
뭐라고 어디 세 번째 줄에 네.
예. 자, it may also have 가질지도 모른다.
그것은 아마 가질 거래요.
An indirect influence
간접적인
적인 영향을 가질지도 모른다. Through its contribution.
어 뭐냐
그것의 기여.
네
기여를 통해서, 오케이? To intentions
의도
의도에 to undertake
떠맡는 어,
는 healthy or unhealthy actions.
건강하거나 불건강한
어. <laughs> 결국 건강에 좋지 않은 <laughs> 행동을 어, 떠맡는 또는 취향하셔도 돼요.
건강이 좋지.
떠맡는 뭐야? 의도의 그것의 기여를 통해서 간접적인 영향을 가질지도 모른다. 오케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솔직히 자기의 자존심이 높은 사람이 건강에 삽니다. 오케이? 정신적 건강이 좋잖아. 어, 난, 난 찌질이야. 나 살가치 없어. 맨날 자살 생각만 해. 이게 좋겠냐고, 이게. 그잖아. 그러니까 정신 건강의 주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주요한 특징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뭐야, 자존심을, 어느 정도의 자존심은 추구할 필요가 있어. 너무 세면 이상하게 되는 거고, 그죠?
또 뭐야? 그것은 뭐야? 간접적인 영향을 끼치는데 뭐냐 하면은 건강에 좋은 또는 건강에 좋지 않은 행동을 뭐야? 취하게 떠맡게 되는 의도의 뭐야? 기여를 통해서 간접적인 영향을 취한다. 이게 뭐냐면 이거야. 오케이? 자존감이 높아. 내가 자존감이 높나? 자존감이 높은 사람 특징이 뭐냐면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고요. 규칙적 생활을, 아, 밥은 개똑같이 먹는데. <laughs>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규칙, 가급적 규칙 생활을 하려고 그러고요. 운동을 합니다. 오케이? 저 자존감 없는 사람들은 아, 인생 뭐해 뭐해, 담배 피고 술 마시고 좀 있으면 어떻게 돼? 아, 인생 뭐냐, 마약이나 하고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간접적 영향이죠, 그건. For instance, 예를 들어 at a common sense level,
예를 들어서 상식적인 수준에서.
상식 수준에서 individuals
저거 뭐야?
개인 개인들은 respect who 아 who 하는 respect and value
네. 하는 존중하고
고 소중히 여기는 개인들은 themselves 어, 그들 자신들을 어, 존중하고 뭐야, 소중히 여기는 개인들은 will other things being equal.
그들 스스로를.
야, 이거 조심해라. Other things being equal 하면요, 모든 것이 같다면요, 이거. 오케이? 이게 숙어처럼 같이 써. 모든 조건이 같다면, 다른 다른 것들이 같다면.
will부터요?
other things부터 여기까지.
아,
이게 원래 뭐냐면은 if other things 어, 이 are equal 이거거든, 원래가.
다른 것들이 같다면?
여기서 분사구문에서 어떻게 돼? if 지우고 뭐야, ing로 바꿔서 이렇게 되는 거라, 이게. 근데 이거 가끔 써. 옛날 표현인데 다른 것들이 다 똑같다면, 오케이? 자기 스스로를 존경하고 뭐야, 소중히 여기는 개인들은 will seek to look after. look after 뭡니까? 아, 돌보다입니다. 돌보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themselves 그들 자신들을 by adopting 예, 도입하다.
그들 스스로 도입함으로써.
도입함으로써, 오케이? courses 과정들을, 오케이?
과정을
of action 행동의 과정들을 뭐야, 도입함으로써 또는 채택함으로써 that 하는 prevent 막는 disease 질병들을 막는 행, 행동의 뭐 일련의 과정들을 도입함으로써 그들 자신을 돌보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행동을 막는 질병들을 막
오케이? 이해가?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 즉 뭡니까? 자존심 높은 사람들은 뭐야? 그들 자신들을 돌볼 거야, 당연히. 뭐함으로써? 어, 질병을 막는 행동들, 한마디로 운동 같은 거. 그러니까 자존감 낮은 사람 운동 안 해. 진짜로 안 해. 담배만 톡톡 대. Less obviously perhaps.
덜
명백히 아마도.
그게 뭐죠?
확실하지는 않은데 아마도. <laughs> 어, 아마도.
아마도. 아마
Perhaps 아마도. 오케이. There is 있다.
이때요.
Strong evidence. 어.
하버드 뭐가 있대요?
강한 증거가 있다. That
아, 졸려. 하는 라는
라는 이거 동, 동격의 that이야. People 사람들이 enjoying 즐기는 high self-esteem.
사람들이 지금
어, 어 잠깐만 가서 안 있어. 어, 높은 뭐야? 자존심을 뭐야? 즐기는 사람들이 are less willing to tolerate
덜 뭐뭐한
덜 뭐야?
덜 참다?
tolerate 참다.
덜 참는
어, 덜 참는, 참기 쉽다라는 강력한 증거가 뭐야? 있다. 오케이? 이해되죠? 그래서 오케이? 아, 그래서 뭐야? 사람들이 높은 자존심을 즐기는 사람들이 뭐야? 덜 뭐야? 참 어, 참기 쉽다라는 강력한 증거가 있다. 뭘 참어? Dissonance.
어디에?
몰라. 사 번 동그라미 삼 번 위에. 예. 예.
아, 찾았어요. 저 뭐야?
Dissonance 뭡니까? 뭐라 써 있어?
써 있어요?
어, 밑에 안 써 있어.
부조화.
어?
부조화.
부조화죠. 오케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것. 말도 안 되는 것은 뭐야? 덜 참기 쉽다라는 강력한 증거가 있다. And more likely to take.
그리고 더 갖는 경향이
그렇죠. 더 가질, 취할 경향이 있다라는 증거가 있다. 강력한 증거가. Rational action.
합리적인 행동.
행동 행동을 to reduce.
줄이기 위해.
to 줄이기 위해서 that dissonance, dissonance.
뭐라고요?
그런 말, 아까 나왔잖아. 말도 안 되는 것.
아, 부조화.
아까 뭐랬냐? 어, 부조화를. 그런 말도 안 되는 것들을 뭐야? 줄이기 위해 합리적인 행동을 뭐야? 취하, 더 취하기 쉽다. 오케이? 라는 강력한 증거가 있다. By, for example, rejecting.
예를 들어 뭐야?
예를 들어 뭐야? Reject 거절함으로써 unhealthy behavior.
거절함으로써. 저 뭐야? 건강하지 않은?
건강에 좋지 않은 행동을 뭐야?
건강에 좋지 않은 행동을.
거절함으로써. 얘가 한마디로 뭐야? 어? 이거야. 와가지고 친구가 그런 거야. 아, 친구 뭐 있냐? 막 금방 해. 오케이? 뭐야? 말도 안 되는 거잖아. 안 참어. 너 이 새끼 와. 일로 와봐. 패버려. <laughs> 솔직히 나 같으면 그래. 마약하자 그러면서 나 패버릴 거야. <laughs>
그럼 걔랑 연을 끊어야지.
연을 왜 끊어? 경찰서 집어넣어야지. <laughs>
그러니까 경찰서 밑에 연을 끊어야지.
그런가? <laughs> 자, those 사람들은 어, having 갖는 low self-esteem 자존심을 갖는 이게 문제입니다.
그런 아 사람들은 갖는 낮은 자존감을 가진
Are more likely to object.
어, 반대하는 경향이
그쵸? 그 object가 뭐야? 반대하다야. 뒤에 to가 있으면 뒤에 to 보이시죠? To interpersonal. 그래서 더 반대하기 쉽다. To interpersonal pressures.
개인 간의 압박.
예. 개인 간의 서- 개인 상호 간의 뭐야? 압박감에 어, 반대하기 더 쉽다가 아니라 이거 뭐예요? Conform이 됩니다. 동의하기 쉽다. Than those 사람들보다 enjoying 즐기는 high self-esteem 높은 자존감을 with unfortunate consequences
그런 사람들보다 즐기는 높은 자존감을 불행한 결과를 함께 할 때
불행한 결과와 함께 when 할 때 such social pressure
그런 사회적 압박감.
압박감이 results in unhealthy behavior.
건강하지 않은
<laughs> 그래, 건강하지 않은, 건강에 좋지 않은 뭐야?
건강에 좋지 않은 행동
어, 됐어, 됐어. 행동의 결과를 낳을 때 불행한 결과와 함께 높은 자존감을 즐기는 사람들보다 사- 어, 개인 상호간의 압박에 뭐야?
결과를 낳을
Conform입니다. 오케이? 일치시키기 더 쉽다. 따라하기 더 쉽다는 소리야. 이해가? 한마디 이거야. 친구들이 와서, 그러니까 너희 나이 또래도 마찬가지야. 너 있을 텐데 너희 학교도. 친구들이 와서 아, 스트레스 많이 받지? 한 대 빨아봐. 담배.
담배는 많아요?
그러잖아. 오케이? 그게 뭐야? 옆에 동료들이 야, 인생 뭐 있어? 힘들지? 술 한잔 하고 담배 한 피워 털어. 그렇게 시작한다는 거야. 그렇게. 오케이? 그러다가 이제 좀 더 심하면 요새 집에 가정주부께서 마약을 한다고 큰일 났네 그거. 아유. 자, in terms of empowerment.
어? 맞아.
여기요.
Empowerment.
In terms of 뭐뭐의 관점에서요.
아니, 아니, 그, 뒤, 아, 자율권의 관점에서
<laughs> 네, 자율권. 한마디로 힘을 준 거야. 힘을 주는 거. 권한의 수여의 관점에서.
권한의 수요요?
누구한테? 어, 권한을 주, 권한의 수여 원래 뜻이. Empowerment가. 누구한테? 개인한테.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해. 그게 자율권이잖아. 오케이, 이거야. 관점에서. Though, 그러나 any unthinking, any unthinking.
그러나 어떠한 생각이 없는
그러니까 무개념, 생각 없는 것. Yielding. Yield가 산출하다도 있는데 굴복하다도 있어요. 이 굴복하다야. ing 붙었잖아. 그럼 어떻게 돼?
굴복하는
굴복하는. To social pressure.
사회적 압박.
사회적 압박에 굴복하는 어떤 무개념은, 오케이? Would be considered 고려될 텐데, 생각될 텐데, unhealthy.
고려될 수 있, 될 텐데 건강하지 않 뭐라고? 건강에 좋지 않다고.
않다라고 생각될 텐데, 이해가세요?
네.
그러니까 아마 사회적 압박감, 사회 압박 중에서 이거 있잖아. 아, 공부 열심히 하고, 오케이? 노력해라. 이거는 뭐야? 상관없는데, 야, 동료 친구들이 와가지고 한 대 빨어, 오케이? 한 대 맞아봐. 이거 좋아. 뿅가. 압박감에 굴복하는 아무 생각, 어, 그래. 너 네 얘기가 맞는 것 같아. 아무 생각 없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건강에 좋지 않다라고 생각될 텐데, 오케이? 생각, 건강에 좋을 리가 없죠. 제일 최악이 본드 보는 새끼들이야. 큰일 나.
본 적이 있어요.
본드가 마, 어, 가르치면 안 되는구나. 아니, 없어요. 예. <laughs>